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시아코인의 연일 상승세가 말도 안 될 정도로 지속되고 있는데요. 심지어 보면은 올해 신고가를 세우기까지 했는데 최근에 이렇게 일부 조정을 보였다고 해서 아쉬워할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시아코인이 충분히 추가 상승을 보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와 그리고 시아코인의 목표가, 또 지금 조정이 왜 나오는지 등에 대한 매매 전략을 말씀드릴 거고, 저희 구독자님들이 좋아하실 만한 그런 이벤트까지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반드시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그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 혹시나 다른 물린 코인이 있다면 옆에 번호로 상담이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저희가 상담할 수 있는 오픈 톡방 링크를 보내드리는데, 들어오셔서 유튜브 보고 왔다고 말씀을 해주시면 무료로 상담해드리는 점 참고 바랍니다. 상담은 100% 무료이니까 목표가를 얼마나 보는지, 추가 매수를 어디서 하는지 이런 사소한 것도 여쭤보셔도 됩니다. 솔직히 저는 시아코인이 이만큼 상승을 했는데 고작 이 정도 밀렸다고 왜 걱정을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이러한 하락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더 크게 오르려고 하락하는 겁니다. 뭐 이게 무슨 개소리냐 하실 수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상승 추세란 거는 상승과 하락을 번갈아 가면서 이 흐름을 만드는 겁니다. 결국 저점은 계속 높아지고 고점도 같이 높아지는 것이 상승 추세의 기본적인 구조인데요. 실제로 시아코인이 10월부터 계속 상승을 하면서 11월 달에 일부 조정을 보인 적이 있잖아요. 그리고 나선 더 큰 상승을 보였죠. 근데 제가 아까 보여드린 그 상승 추세 구조와 똑같지 않나요? 결국엔 일부 개미털기를 만들면서 힘을 더 응축해서 더 큰 상승을 보이는 것이 상승 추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바로 이번 타이밍도 이때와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무엇보다도 올해의 흐름을 보면은 대량 거래가 상당히 좀 틈틈이 유입되고 있음이 확인이 되는데, 지금 이 모든 거래 유입에 대해서 과거에 대한 저항 돌파를 생각해 볼 수 있지만, 지금 시점에서는 우선적으로 세력이 개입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이 당시에 보인 세력의 행보, 즉 패턴이라고도 말을 할 수가 있는데, 이 당시에 보인 세력의 패턴이 확실히 이번 타이밍에서도 연출이 됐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위치에서도 11월 달에 결국엔 이렇게 올라줬던 것을 생각해 본다면 이번 타이밍에서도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이런 패턴을 어떻게 확인을 했냐면, 자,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이 코인의 지갑 전송 내역이 담긴 transaction과 블럭인데요. 저희가 프로그램화 시킨 이 내용을 통해 매수 타점과 돌파 가능성을 세력의 개입으로 유추해 볼 수 있고 성공률도 상당히 높습니다. 자, 실제로 아이오타가 11월 27일 이날이죠. 이날에 매수 시그널이 발생해서 저희가 소수정예로 운영하는 카톡방에 200원의 매수 공유를 하고 12월 3일에 매도 공유까지 드린 전적이 있는데요. 실제로 아이오타 차트를 보면은 이날이 12월 3일인 게 확인이 될 텐데 27일 대비 약 100% 수익 구간에서 저희가 매도를 한 겁니다. 저희가 이날 이렇게 매수를 공유해 드린 거는 소수정예 분들에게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린 건데요. 공유할 때도 책임감을 가지고 매수가, 손절가, 그리고 목표가까지 전부 공유해 드립니다. 저희가 이 구간에서 매도를 할 수 있었던 이유도 그만큼 이 구간에서 또 매수를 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또 뭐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길 수 있었던 건데, 솔직히 이 구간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지금까지 와서는 상당한 손실에다가 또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감도 안 잡힐 거란 말이에요. 혹시나 아이오타뿐만 아니라 높게 매수를 해서 크게 손실난 분들, 저희 무료 공유 카톡방 인원수를 이번에 50명까지 늘렸으니까 확실한 코인을 확실한 가격에서 매수 매도해서 큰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나와 있는 번호로 카톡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초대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프로그램을 통해서 세력이 포착되었음을 확인을 했고요. 지금 구간이 이 위치인데 이 구간을 과거랑 연결해 보면은 2022년 전후로 지지가 되었던 구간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이 당시에 정말 어마어마한 저항 매물대가 존재하는데요. 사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린 올해 거래량을 보면은 굉장한 수준이긴 합니다. 그리고 과거와 비교해 본다면 지금이 훨씬 더 수급이 크게 유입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걸 해석해 보자면 이 당시에 있던 저항 매물대가 이때, 이때, 이때 구간에서 저항으로 작용이 되면서 이 당시에 저항 매물대를 소화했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심지어 상당량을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매물대 소화 부분과 합쳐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세력의 패턴, 동일 패턴 포착, 그리고 추가적인 개입을 합쳐서 생각해 보면은 이번에는 정말 확실한 저항 돌파가 예상이 됩니다. 다만 지금 이러한 단기 조정, 뭐 쉽게 말하면은 개미 털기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 개미 털기를 통해서 결국에는 큰 상승을 보일 수 있는 건데, 현재 진행 중인 지금의 이 개미 털기 흐름이 조금 더 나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사실 아까 보여드린 프로그램을 통해서 추가적인 개미 털기 흐름이 어디까지 나올 수 있는지가 신호로 잡혔습니다. 그리고 저항 돌파는 어떠한 시그널이 만들어진다면은 그때 이 흐름이 나올 수 있는지 이 전부에 대한 예측된 신호가 나왔는데, 지금 이 모든 상황을 영상에서 말씀을 드린다면 말씀드린 이 구간에 정말 너도 나도 다 주문을 걸어 둘 수가 있는데요. 그렇게 된다면 세력은 눈치를 채고 개미털기 흐름을 더 하락시킬 수 있고, 그리고 저항 돌파 시점을 더 늦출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항 돌파 시그널 그리고 개미털기 가격 등에 대한 모든 매매 전략을 저희 구독자님들, 즉 소수 정예들에게만 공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해외 실시간 공시 사이트와 세력들의 동향 및 그리고 구간별 목표가까지 나와 있는 매매 전략집을 만들어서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 받아가셔서 이 전략집 내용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이 대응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 넣었습니다. 현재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에서 펌핑을 시킬 수 있는지 이런 목표가와 기간을 전부 다 적어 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그런 매수 타점까지도 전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을 몰라도 바빠도 네, 괜찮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가격과 전략을 정확히 따라만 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 모든 자료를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010-8414-5069로 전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렇게 링크로 답장 드릴 텐데, 받으신 이 링크를 복사해서 인터넷 창에 붙여넣기 하시면 이렇게 매매 전략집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전략이라고 보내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요즘 스팸 문자가 너무 많아서 이렇게 전략이라고 문자를 발송해 주셔야 제가 문자를 보고 아, 영상을 보고 전략집을 받으시려는 우리 구독자분이시구나 라고 알 수 있으니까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집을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차라리 영상으로 말해주면 되지 왜 매매 전략집을 굳이 작성하냐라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거 아시나요? 네, 실제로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을 많이 찾아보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뭐 얼마에서 사라, 얼마에서 팔아라 이런 가격 전략을 영상에서 함부로 말했다가는 말씀드린 이 가격대에서 세력들이 장난질을 칠 수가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 구독자님들 이런 소수 정예에게만 자료 공유를 해서 우리끼리만 수익을 보자는 그런 마음입니다. 근데 또 이런 자료를 왜 100% 무료로 공유를 하냐는 의구심도 드실 텐데, 사실 제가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굉장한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부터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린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데요. 결국에는 이 최신 전략 대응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충분히 큰 수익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구독자님들에게 기회는 충분히 다 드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 전략이라고 010-8414-5069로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최신 전략 대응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 이 전략 대응집은 절대 3자에게 공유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님들에게 감사의 마음으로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우리 구독자님들만 꼭 수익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께 이벤트를 하나 제공하려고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차트는 빗썸에 상장된 울트라 코인입니다. 만약에 10월 24일 이 구간에서 울트라를 여러분이 매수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럼 11월 11일 고점까지 과연 얼마만큼의 수익일까요? 바로 60% 정도의 수익입니다. 실제로 구독해주신 분들에게 감사의 의미로 이벤트성 코인으로 10월 24일 울트라를 안내드린 내역인데요. 오늘 또 추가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우선 이벤트를 진행하기 전에 이 울트라를 어떻게 발굴했는지가 중요하겠죠. 울트라 차트를 조금 길게 본다면 4월부터 내내 하락하고 있는 모습이 확인됩니다. 물론 지금 와서는 이만큼 올라와 있지만 매수를 한 당시에 왜 오르기 전에 매수했냐 궁금하실 수가 있어요. 저는 특히 코인에 대해서는 재료보다도 세력의 움직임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울트라가 내내 하락하고 있는 와중에 대량 거래가 유입된 8월 그리고 9월 말, 이땐 단순 대량 거래만 유입된 게 아니고 급등까지 만들었다가 윗꼬리를 길게 만들었는데요. 이 부분에서 과거 매물대가 어느 정도 소화가 됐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다만 애초에 하락폭이 굉장히 컸기 때문에 굳이 8월 시점에서는 들어가지 않고 9월 말에 추가적인 신뢰의 힘을 입었기에 저희가 이날 급등하기 전날 10월 24일에 이벤트성으로 안내드릴 수 있었던 건데요. 결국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아무 코인을 닥치는 대로 매수하지 말고 이런 상승하는 페이크에 속지 말라는 겁니다. 결국 확실히 검증된 코인만 매수하자 이겁니다. 근데 오늘 추가 이벤트로는 울트라보다 더 크게 오를 수 있는 코인을 바닥 지점에서 안내를 드릴 건데요. 사실 이 구간에서 좀 많은 분들이 매수를 하게 되면은 최소한 이 정도의 움직임은 보일 수 있어요. 그러면 세력이 또 개미털기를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딱 선착순 30명에게만 이 이벤트 코인을 증정 드리려고 합니다. 위에 번호로 이벤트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저희가 정확히 문자 주신 시간으로 선착순을 책정해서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뿐만 아니고 틈틈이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이니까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구독해 주셔야 추후에도 있을 이벤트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겠죠. 자, 어서 구독 눌러주시고, 자, 지금까지 드린 모든 분석과 더불어서 마지막 부족한 2%를 채울 수 있는 소식입니다. 다들 아실 거예요. 바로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기대감인데요. 물론 비트코인 가격이 이 기대감으로 굉장히 상승한 상황이긴 한데, 자, 이번 타이밍에 소폭 조정을 받는 모습인데요. 혹시 이번에 반짝 밀린 부분에 대해서 걱정하는 분 계신가요? 근데 이번과 같은 흐름이 11월에도 있었습니다. 차트를 약간 돌려서 보면 바로 이 당시인데요. 딱 봐도 지금과 같은 패턴인데 만약에 11월처럼 이 구간에서 우리가 매도를 한다고 치면 지금과 같은 이 위치의 수익을 그냥 날려버리는 겁니다. 이만큼 올라오지도 못했죠. 막말로 비트코인이 추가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구간에서 추가적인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전혀 이상할 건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ETF 승인 소식과 더불어서 결국 반감기 일정까지 바로 코앞이잖아요. 결국 여러분들이 코인 시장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할 게 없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여기서 조정이 조금 더 나온다고 쳐도 이 흐름은 결국에는 더 크게 치고 갈 생각에 일부 물량을 가볍게 만드는 그런 흔한 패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애초에 지금 상황도 마찬가지로 지금 기관들이 비트코인 ETF 승인 기대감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 물량을 싹쓸이 하고 있는 거 아시나요? 근데 물량을 챙긴다 하더라도 그 흐름이 무조건 차트의 상승은 아닙니다. 결국에는 이런 조정 걱정할 필요 없다는 얘기고, 그리고 이런 소소한 거에 심리적으로 마음을 좀 낭비하실까봐 제가 계속 영상에서 매매 전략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솔직히 저희 매매 전략만 본다면 해당 코인에게 기반이 되어 있는 그런 과거 데이터를 구축해서 저희가 분석하고 지지, 저항 이런 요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순간순간 그런 변동성에 마음을 굳이 쓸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오로지 매매 전략에만 집중할 수 있는 거겠죠. 근데 매매 전략 받으실 분들은 위에 번호로 전략이라고 문자 발송 참고해 주시고요. 어차피 우리는 앞으로 계속 같이 갈 그런 사이가 됐으면 좋겠는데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분석들로 결국에 수익으로 확보한 것들이 여러 가지가 되긴 합니다. 소소한 수익도 있고 좀 만족할 만한 수익도 있고 결국 중요한 거는 바로 꾸준한 수익 창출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결국 우리가 투자를 하는 이유는 뭐 한땅 해먹자라는 것도 있겠지만 결국 살아가는 내내 꾸준히 수익을 벌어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시 기사로 돌아와서 지금 얘기가 나온 게 뭐 ETF 승인 그리고 반감기 얘기가 있었다면 기사를 마저 읽어보니까 좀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자, 이번에 게임 체인저가 된다면 벼락부자와 벼락거지를 만들어내는 수전판의 반복이어서는 안 된다. 생태계를 돌아볼 때다. 저로서는 굉장히 공감이 100% 이상으로 되는 내용인데요. 간단히 생각해보면 이렇죠. 뭐 주식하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주식이라고 하면은 우리 구독자님들도 뭐 충분히 분석할 수 있고 찾아볼 수 있는 그런 인사이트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코인은 사실 기본적인 메커니즘 외에는 주식처럼 분석할 수 있는 그런 인사이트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뭐 가끔 기사나 나오면 다 했지 뭐 특별하게 나올 그런 인사이트가 따로 없는데, 그래서 제 분석 매매 전략을 보면 아시겠지만 뭐 유독 수급, 세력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심도 있게 분석을 했던 건데, 만약에 코인 시장의 생태계가 조금 깊어진다면 제가 분석할 수 있는 요소도 추가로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저도 코인을 샅샅이 파헤쳐볼 생각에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 앞서 말씀을 드렸던 코인 생태계를 기대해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되려면 아직 반년 이상 남았어요. 그래서 그 전까지는 여러분들이 저희 매매 전략과 뭐 틈틈이 있을 이벤트 코인 그리고 무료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확실한 정보와 확실한 전략으로 결국에는 좋은 수익 거두시고 잘 대응하실 수 있도록 010-8414-5069로 평생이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앞으로의 구독자님의 코인 투자가 한층 밝아질 수 있도록 좋은 정보 많이 드리겠습니다.